첫 수확한 완두콩을 살짝 쪄려고 했는데 컴퓨터 하다가 태워버렸어요. 매일 요즘은 실수의 연발입니다. 그래서 등산 도시락이라도 맛있게 싸주려고 합니다. 오늘 완두콩을 태워서 못 먹게 한 그걸로 뽕잎김밥을 싸줄게. 김밥김이 떨어져서 그냥 구운 김으로 싸려고 합니다. 어제 일을 많이 해갖고요. 꼭 넣어줘서. 이거 당신 혼자 먹을 건데 많지? 응? 뽕잎 갖고는 처음으로 김밥에 넣어보네. 상추를 없어 상추 넣으려 하다 뽕잎이 약도 안 친 거고 연한 거라서. 김이 하나에 저기 5개 딱 들었거든. 그럼 맞더라. 재료를 안 사고 집에 있는 걸로만 하니까 조금 그렇네. 뭐가 덜 들어간 것 같네.
당신 김밥집 하나 차려도 되겠다.
김밥집 매일 너무 밭에 가느라 너무 싸니까. 응, 됐어. 이 꼭지가 고장이 나갖고 좀 힘이 드네.
많이 쌌지? 응?
와, 이거 맞네.
이거는 친구들하고 갈라 드시고, 이건 자기 먹고, 요거 내가 밭에 가져갈 거야.
훌륭하네.
요것도 가져가세요.
맛있겠다.
응. 오늘 됐지? 가만있어. 이거 뚜껑을 한번 덮어볼게. 말라만 맛이 없으니까. 좀 무겁지 않을까?
괜찮아?
괜찮아요. 그럼 김치는 하나 넣어야 될 거 아니야? 아이고, 무겁겠는데?
김치 하나 써야 돼.
응? 나는 요거 친구 와도 같이 먹어도 돼, 이거. 오늘 끝.